젊은 혈관을 위한 식단과 생활 습관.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을 위해서는 혈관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구석구석으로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생명줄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고 잘못된 생활 습관이 반복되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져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혈관 건강은 꾸준한 노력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혈관을 젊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이 늙는 이유. 혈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입니다. 고지방 고염분 음식, 기름진 육류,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은 혈관에 노폐물을 쌓이게 합니다. 운동 부족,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혈관에 찌꺼기가 쌓입니다. 흡연과 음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중성지방을 증가시킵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혈압과 혈당을 높입니다. 이러한 요인들이 반복되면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쌓여 혈관이 딱딱하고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유발하게 됩니다. 혈관을 젊게 만드는 음식. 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몸에 좋은 음식을 충분히 섭취하고 해로운 음식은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혈관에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혈관벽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채소와 과일, 비타민C, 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혈관 노화를 늦춰줍니다. 콩류, 두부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 가공육, 튀김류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단 음식, 흰빵, 라면, 급격한 혈당 상승으로 혈관 내피를 손상시킵니다. 과도한 소금, 고혈압을 유발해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혈관을 지키는 생활 습관. 건강한 식단만큼 중요한 것이 올바른 생활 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주 이십삼 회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류가 개선되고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연과 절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과도한 음주는 중성지방을 높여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숙면, 하루 칠 시간 내외의 깊은 수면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회복을 돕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호흡법, 취미 활동으로 긴장을 풀면 호르몬 균형이 맞춰져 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하루 실천 루틴 예시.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합니다. 점심 채소와 함께 생선이나 두부를 곁들인 식단을 선택합니다. 저녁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즐깁니다. 운동 주 삼 회 근력 운동 밴드, 아령 등과 주 이 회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등을 꾸준히 합니다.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건강과 생명에 직접적으로 연결된 중요한 기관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실천하여 혈관 나이를 되돌리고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젊은 혈관, 젊은 몸. 오십 대 건강의 핵심, 혈관을 지키는 비결. 당신은 몇 살이신가요? 묻는다면 대부분 주민등록상 나이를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나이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혈관 나이입니다. 혈관은 우리 몸 구석구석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하는 생명줄과 같아서 혈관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 당장 혈관 관리를 시작해야 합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과 나이로 인해 혈관은 점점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이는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올바른 식단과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충분히 혈관 나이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 노화, 왜 일어날까? 혈관이 늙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입니다. 고지방 고염분 음식, 기름진 고기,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은 혈관에 노폐물을 쌓이게 합니다. 운동 부족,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혈관에 찌꺼기가 쌓입니다. 흡연과 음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중성지방을 늘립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호르몬 균형이 깨져 혈압과 혈당이 상승합니다. 이런 요인들이 반복되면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하게 됩니다. 혈관을 젊게 만드는 음식들. 혈관 건강을 지키려면 좋은 음식은 충분히 먹고 나쁜 음식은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관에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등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견과류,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불포화 지방이 혈관벽을 유연하게 만듭니다. 채소와 과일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 이가 혈관 노화를 늦춰줍니다. 콩류, 두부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 가공육, 튀김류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듭니다. 단 음식, 흰빵, 라면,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과도한 소금 고혈압을 유발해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혈관을 지키는 생활 습관. 식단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고 주 이십삼 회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금연과 절주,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술은 중성지방을 높여 혈관을 해칩니다. 숙면 하루 칠 시간 정도 깊이 자는 습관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회복을 돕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취미생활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면 호르몬 균형이 맞춰져 혈관 건강에 이롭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하루 루틴 예시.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가볍게 스트레칭합니다. 점심 채소와 함께 생선 또는 두부를 챙겨 먹습니다. 저녁 기름진 음식을 피하고 식사 후 가볍게 산책합니다. 운동 주 삼 회 근력 운동 밴드, 아령 등과 주 이 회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등을 합니다. 혈관이 젊어야 몸이 젊습니다. 오늘부터 식단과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혈관 나이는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